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기도문의 셋째 기도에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가? What do we pray for in the third petition? 이라고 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도가 뭐냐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이게 세 번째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에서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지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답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 기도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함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사 우리로 하여금 능히 감심으로 범사에 그의 의지를 알고 순종하며 복종하기를 하늘에서 천사들이 행함과 같이 하게 하옵시기를 구하는 것이다. 아멘. In the third petition, which is Thy will be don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We pray that God, by His grace, would make us able and willing to know, obey, and submit to His will in all things, as the angels do in heaven. 자, 이 세 번째 기도에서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하는 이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요, 하늘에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다 하늘에 있는 자들이 다 하나님께 순종을 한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도 또 저기 초원의 사자도 기린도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복종하고 그 말대로 다 움직이는데 참 사람만 하나님 말을 정말 안 들어요. 사람만. 온 피조물이 해와 달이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자기들의 일을 정말 잘 하거든요. 온 자연이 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그렇게 지금 행하는데 사람만 그걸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백 퍼센트 그렇게 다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니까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야 돼요. 우리는 선이 무엇인지 알고요. 우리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아요. 알지만 그렇게 살 만한 능력이 안 돼요.
도덕 시험을 봐가지고 우리가 틀리지 않거든요. 자동차 운전면허 시험 보면 그냥 점수 잘 나와요. 근데 그대로 운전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우리가 원래적으로 인간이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뭔가 좀 저항하고 싶고 좀 반대하고 싶고 하나님의 뜻을 좀 이렇게 삐뚤게 좀 거슬려서 살고 싶은 그런 욕구가 우리 안에 있는데 이것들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누구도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살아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능, 능히 감심으로 범사에 그의 의지를 알고 그에게 순종하며 복종하기를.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그 뜻대로 순종해야 돼요. 그리고 복종해야 돼요. 그런데 은혜가 없으면 그게 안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정말 가장 최대의 장애물은 내 외부에 있는 환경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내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좀 그대로 살고 싶지 아니하는 그 마음의 태도들이 있죠. 근데 그거는요, 종교를 여러 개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들어와서 내 눈을 좀 열어놔야 돼요. 그래서 이전에 보지 못하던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어때요? 이제는 이제는 전에는 그렇게 싫었던 게 이제는 막 그대로 따라서 살고 싶은 거예요. 왜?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좋으신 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지? 그래서 이 세 번째 기도는 뭐냐면요, 내 마음이 감동 감화되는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애를 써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감동 감화되지 않으면은, 그러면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늘 언제나 무거워요. 그래서 뭐예요? 강요하지 마가 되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늘 언제나 이 율법적인 강요 아래 너무 무겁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무거운 짐이 아니라 나를 향한 사랑이라는 것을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왜? 감동이 없어요. 은혜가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의 이 기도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 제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교회가 좀 환경을 바꾸고 교회가 좀 이렇게 멋지게 좀 해놓으면 프로그램이 좋고 그러면 마음이 감동될 것 같죠. 근데 그런 감동은요, 이 세상의 엔터테인먼트나 이 세상의 인문학적인 교양이 주는 감동으로도 그런 것들은 올 수 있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는 그런 참된 감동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은혜를 주셔야 돼요. 그거, 그거 기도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처럼 살아야 되냐? 천사들이 행함과 같이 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as the angels do in heaven. 여러분, 천사는요, 하늘에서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뜻에 어떻게 해요? 완전한 복종을 해요. 그리고 천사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지금 섬기는 일을 하고 있어요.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몸된 이 교회의 복된 사역을 위해서 천사들이 지금 일하고 있어요. 누구의 뜻을 따라서? 자기 기분에 따라서가 아니에요. 자기 컨디션에 따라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일을 하고 있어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결국에는 끝까지 자기 뜻을 못 꺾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고집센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는 어때요? 하나님의 나라를 그 맛을 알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예요. 근데 천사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해요? 백 퍼센트 감사함으로 그것들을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여러분 곁에 여러분을 돕는 천사가 있는 거 믿으세요? 요정이 하나 이렇게 날라와가지고 여러분 코끝을 한번 딱 눌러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찬양할 때 천사가 우리의 심령을 어떻게 해요? 감동하는 데 있어서 막 도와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천사가 우리를 돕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은 어떻게 세팅되어 있냐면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 듣는 쪽에서는 마음만이 아니에요. 우리 몸 자체가 일단 눈을 감게끔 세팅되어 있어요. 설교를 들을 때는 십 분이 지나면 듣기 싫어지는 쪽으로 우리의 몸이 그렇게 훈련되어 있어요.
유튜브 볼 땐 한 시간, 두 시간 그냥 가죠? 설교는 오 분만 들어도 지겨워요. 우리의 인생이, 인격이 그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우리 지금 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와도 어때요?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감동도 없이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래놓고 어떻게 해요? 자기 뜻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자, 세 번째 기도는 뭐다? 모든 일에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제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저를 감동하여 주시옵시고, 어, 주님 나를 도우사 천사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순종하여 우리를 돕는 것처럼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 고집 좀 꺾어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주기도문에서 가르쳐주는 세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